강원도의회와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양기관 간 상생발전을 위한 의정교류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지방자치법 전면 개정이 돼서 오늘 이제 어, 다시 업무 협약을 맺게 돼서 반갑다는 말씀드리고.
어, 더욱더 어, 더욱더 긴밀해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의정관 두 분 의장님께서는 책상 위에 준비되어 있는 협약서에 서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예 가시죠.
여성분들, 여성분들 위한 스카프. <laughs> 감사합니다.
자, 다들 박수 좀 쳐주십시오, 여기서. 한 번만 더 해. 자.